장판을 신지. 아이, 형님, 아니, 신발은.
이거는 대형 녹즙기인가요?
녹취기 아니라 이것은 진공 펌프라는 거예요.
아, 지하 물 빼는 거요?
조금만 아니요.
지하에 빼고 오는 거지.
마력 엄청 센 것 같은데요?
음, 말도 세고 파워가 엄청 세고.
형님, 뭐 집으로 날리는 거야?
우와.
이것은 이제 일반 실수하는
빨리빨리 시장에 빼. 자꾸 싸놓지 말고.
이야, 이거는 놋쇠 밥솥이네요. 이런 게 진짜 찾는 사람들은 이거 좋아할 텐데, 이게. 이런 데다 밥을 내야
누룽지도,
압력밥처럼. 이거 닦아가지고 들기름 칠해가지고요. 그죠? 녹 싹 닦아내고.
어, 압력밥.
야,
뚜껑이 무거운데.
이거는 옛날에 쓰던 전기 그건가 보네요.
음.
사장님, 전자에 대해서 좀 아세요? 전자.
아니, 나는 장사 수리하고 행사해.
아, 이런 거 좀 수리할 줄 알아요?
매일 펴가지고.
이런 거?
그런 건 수리를 안 하지, 지금은.
예.
옛날에는 수리를 했지만 지금은 통째로 갈아버리잖아.
예, 예. 이거는 돈 가치가 없다 이거죠.
기판을.
그죠?
그런 거야.
옛날엔 부품 하나를 갈았는데 지금은 그냥 통째로.
통째로.
예.
삼성 캐리비 고장 가면 기판 자체를 갈아, 다 갈아야 되잖아.
예. 예, 예, 예. 야, 저런 거 하나하나가 모아, 모여져 가지고.
지금은 그래. 옛날에는 저걸 이제 하나씩 체크해서, 예.
요는 옛날에 요런 거 하나도 비쌌잖아요. 요거, 요거. 그죠? 씨피유.
체크해서 싹 떼어내서 다시 갈고 그랬는데 지금 안 그래.
인텔이 요런 거 만들어 가지고 엄청 돈 번 거네요. 인텔. 인텔 인사이드. 야.
이건 시장에서 얼마 응? 이거?
이게 위에 것이 괜찮고, 음, 위에 것이 괜찮은데,
이거는
이거는 전시하면은 금방 팔리겠는데요. 전동보드.
우리 것이 괜찮아요. 딴 거 없어?